저쪽으로 가야지, 저기.
아니, 디저트가 더 많네.
여기 제가 보니까 육수도 깔끔하게
한 400번 정도 추가해가지고.
어.
덥다 여기 근데.
저희가
낮춰놔야 될 것 같아.
좀 낮춰야 돼. 더워가지고 한 22, 3도까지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추우시면 하시고 이동하실 분들 이동은 되는데 예, 여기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그다음에 약품, 의약품도 있습니다.
오! 오!
아빠 여기 있어.
잠깐만. 하나, 둘, 셋, 넷. 아, 이러면은 여기로 오면 안 돼. 여기 저기요. 자.
왜?
아, 훌라 할 줄 몰라? 훌라? 한국이?
훌라? 금방 배우잖아, 금방.
훌라는 쉽지.
소연아, 여기다.
네.
언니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.
계란이랑 김이랑 사러 가야 돼. 또로동 데스.
안 먹었어요? 처음 먹어요. 응, 일본 갔을 때 먹은 게 없었어요. 스시랑.
B.
아니 이거 다 타면서라고 말을 안
안 들으면 때려. 안 들으면 죽방.
아 여기도 있어 하나. 가야 돼요?
오로라 쇼가 펼쳐집니다, 여러분.
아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.
그게 넣어버려 그냥. 서현이 기다리지 말고 넣어버려. 서현이 기다리지 마. 됐어. 야, 거기다 놓냐 또. 거기다 놓. 무식하라. 아, 이거 여러 가지가 이상하네 얘가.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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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 와. 오로라. 그러네.
하고 저 덮어야 되지 않냐? 아니야?
오. 와.
오, 제대로다 이거.
세원아 재밌다? 다음에 또 우리 할까? 캠프파이어? 좋았어. 마사지 기가 사람한테 마사지 기계라고. 어? 하나로마트에서 만나기로 했는데, 어? 숙소에서 와서 기다리고 와사비한테 당근이라 그러고. 지금 나가면 안 돼요?
너 중간에 엄마 보고 주려고 우는 거 아니야? 뭐라 저거 애기예요?
그러면 이제 그게 인사가 되니까 고마우니까 회중산대로 초대를 해요. 이제 그런 것들이 다 방법이죠. 그리고 근데 뭐?
삼촌 도박하지?
할게 하면
우와.
맛있네요. 너무 맛있네요.
아, 너무 맛있다. 그래가지고 갑자기 막 먹다가 상해 보면 갑자기 눌러가지고 앉아서 또 먹고. 우와, 뭐야 이거?
맛있죠? 도가니탕.
우와. 해봐 한번.
그렇게 할 때 우리는 감정에 치우쳐서 생각하는 일을 피할 수 있을 것입니다.
아빠 보고 싶었지? 아빠도 보고 싶었죠.
아쿠아리움을 좋아하진 않아.
그 설명 읽어보면 신기해, 아쿠아리움.
어디 있어? 좋아해? 삼촌네 니모가 자유를 찾고 싶어서 여기서 빠져나왔어.
그래서 멸치가 됐어. 건멸치가 됐어. 건멸치.
자살했어. 알지, 알지.
퐁당. 지금 이거 이거 싼 거.
예쁘긴 하네. 그냥 사놓으면 키워도 되는 거 아니야?
이거 판매용이네 완전 진짜. 어. 얘는 10,000원. 쟤 5,000원.
이거 뭐야 이거? 이거 봤어?
이거 에일. 곰치 에일.
으악! 너무 무섭다.
이 친구는 생먹이만 먹고요. 보통은 생새우를 급여합니다.
이게 뭐예요?
네, 곰치라고 불러요. 네, 여러분 보시는 거.
아빠 이거.
알았어.
아, 귀엽지? 귀엽지? <laughs> 에이씨.
그래서 가는 가서
다리 붙어, 다리 붙어.
다리를, 다리 잘렸다. 다리 먹는다, 잡아먹는다. 보고?
그 똑같은 돈을 버리듯.
신기하다.
근데 렌탈이면 아마
아빠 토끼 좋아해?
응.
거기에 다 포함돼 있을 거란 말이죠. 재료비랑 뭐가.
왜 이렇게 오늘따라 까맣지?
그쵸. 근데 이제 그게 안 되면 관리가 문제라.
까맣네, 오늘따라 까매.
그래서
우리 되게 인텔리해 보이는데? <laughs> 맞아. 어디 카페 같아. 너무 잘 나왔다.
책은 소품이었다는 거.
너무 잘 나왔다. 감사합니다.
안녕.
센스 짱.
고생하셨어요.
우와.
즐겁겠다.
너무 즐거웠어요.